도곡동 동부센트레빌 54평 아파트를 양도하는 경우입니다. 양도소득세 모의 계산을 설명드립니다. 1주택 9억 원 초과 아파트를 파는 경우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소득세법의 개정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동부센트레빌 54평의 시세 호가는 40억 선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40억 원을 양도가액으로 가정해서 모의 계산을 시작하겠습니다. 취득가액은 2010년에 20억 선에서 샀으며 필요 경비는 대략 1억 원이 들어가는 것으로 시뮬레이션 하겠습니다. 54평 아파트이며 매매 차익이 19억 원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과세되는 양도 차익은 9억 원 초과분 40억에서 9억 원을 차감한 31억 원에 대한 부분이 과세가 되는 것입니다. 19억에 대해서 40억 원을 분모로 하고 31억 원을 분자로 해서 계산되는 비율만큼 과세가 됩니다. 19억 원 곱하기 31억 원 나누기 40억 원을 하면 양도 차익이 계산됩니다. 14억 7250만 원이 양도 차익이 되는군요. 장기 보유특별 공제가 변경이 됩니다. 10년 보유하고 2년 거주한 경우에 대해서 공제율을 비교해서 봅니다. 2020년 12월 말까지 양도하는 경우에는 80%를 적용합니다. 양도 차익에 공제율 80%를 곱하여 계산하면 됩니다. 2021년 1월 1일 이후에 양도하는 경우에는 48%를 적용합니다. 양도 차익에 48%를 곱하여 계산하는 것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양도소득금액은 양도에서 장기 보유특별 공제를 차감하여 계산하면 됩니다.
기본 공제는 1년에 250만 원을 해줍니다. 과세표준은 양도소득 금액에서 기본 공제를 차감하여 계산합니다. 세율은 과세표준이 1억 5천만 원 초과 3억 원 이하이므로 38%를 적용합니다. 누진공제는 1,940만 원입니다. 2021년부터 최고세율이 45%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산출세액은 과세표준의 세율을 곱하고 누진공제를 빼주면 됩니다. 지방소득세는 양도소득세에다가 10%를 곱하여 계산합니다. 부담할 세액은 양도소득세와 지방소득세의 합계 금액입니다. 과세표준이 5억 초과 10억 이하이므로 세율 42%를 적용합니다. 누진공제는 3,540만 원입니다. 산출세액은 과세표준의 세율을 곱하고 누진공제를 차감하여 계산합니다. 지방소득세는 양도소득세의 10%입니다. 부담할 세액은 양도소득세와 지방소득세의 합계액입니다. 세금 차이가 많이 나는군요. 대략 2억 1천만 원이 차이가 나네요. 아파트의 잔금 날짜를 잘 생각해서 계약을 해야 되는군요.